어떤 임무지? 명을 따르겠다.
와, 무라딘까지 잡는 클래스. 이게 바로 블레이드 마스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X-hero의 히로인 혹은 진짜 진괴물, 진짜 말도 안 되는 괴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주베이가 바로 그 괴물인데요. 얘가 블레이드 마스터입니다. 골라주고요. 그리고 그 뒤를 따르는 조력자 역할로 갑시다. 소서. 자, 그러면은 nobility circlet 맞춰주고요.
엘프는 장난칠 시간 없다.
좋았어. 일단은 레벨을 딱 3까지만 찍으면 됩니다. 오케이, 깔끔하고요. 갑시다.
엘프는 쉬운
살 거는 아뮬렛 삽니다. 그리고 마법진에 가가지고 모든 영웅 무신하기 전에 이거 버려야지. 이건 뭐냐 지금.
장난칠 시간 없다.
됐어. 갑시다. 바로 그냥 계절풍 날려. 끝나 그러면은 깔끔하고요. 오케이, 문제 없겠죠? 이렇게 쉽게.
내겐 지킬 곳이 장난칠 시간 없다.
안녕, 나가자. 가자. 자신의 문신 갑시다. 일단 여기 있는 자신의 문신만 완료하면 됩니다. 오케이, 바로 가죠. 그냥 뒤에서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감히 날 위협하는 건가?
살짝 살짝 때려주고
구엘탈라스를 위하여.
깔끔하고요. 좋습니다. 나갑시다 이제. 그 다음은 타이로츠 이제 열어.
엘프는 쉬운 사냥감이 아니야.
오케이, 깔끔합니다. 좋고요.
날 위협하는 건가?
일단 초반에는 소서리스만 쓴 다음에 후반 가면은 그 다음에 이제 블레이드 마스터만 쓸 거예요. 갑시다.
감히 날 위협하는 건가?
자, 바로 계절풍 날려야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적들을 쉽게 제압할 수 있습니다.
엘프는 쉬운 사냥감이 아니야. 감히 날 위협하는 건가? 엘프는 망칠 시간 없다.
현재 1000kill까지 넘어선 상태입니다.
엘프는 쉬운 사냥감이 아니야. 있다. 감히 날 위협하는 건가?
됐다 이제. 와, 드디어 일단 2000kill까지 모았습니다 여러분들.
지킬 곳이.
그렇다면 여기 있는 레메로를 상대하면 될 것 같은데요.
엘프는 쉬운 사냥감이 아니야.
여기서 이제 진짜 힘을 발휘해야지. 먼저 블레이드 마스터의 무시무시함을 보여주겠습니다.
감히 날 위협하는 건가?
무적을 풀어주고요. 공격. 현재 윈드업을 쓴 상태인데요. 여점에서 무적이 풀리는 순간 무시무시한 파티션의 파워를 보여주겠습니다. 지금이야 바로 이거지. 좋았어. 깔끔했고 이런 식으로 무시무시한 딜로 적들을 쉽게 제압할 수 있겠죠? 바로 먹어줍니다. 다음 닫아주고요.
갑시다. 일단 블레이드 마스터의 스킬을 보면은 처음에 윈드 워크 있습니다. 이 윈드 워크는 이제 은신을 하면서 그리고 적들을 데미지를 줬을 때 이런 식으로 크리를 입히는 스킬이에요. 그 다음 분신 스킬입니다. 사실상 이 분신 스킬이 정말 좋다고밖에 평가를 할 수 없습니다. 너무 좋아요, 스킬은. 자, 그렇다면 그 다음 스킬은 기본적으로 크리티컬 있습니다. 요거 20% 확률로 약 5배의 데미지를 줍니다. 그리고 블레이드 스톰, 요 스킬도 굉장히 무시무시한데요. 요 스킬이 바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주변에 있으면 whirlwind로 적들을 쉽게 제압하는 그런 스킬입니다. 바로 체크잇. 나왔다, 무라딘. 일단 무라딘 이벤트를 무라딘에게서 좀 도망치면 돼요. 하지만 이 블레이드 마스터는 도망치면 뭐 의미 없습니다. 그냥 싸워요, 그냥. 가자. 파티션 잡아! 그렇지! 오케이, 됐어. 여기가 바로 블레이드 마스터의 무시무시함이지. 무라딘 따위 문제없습니다. 잡으면 돼요, 그냥. 그렇지. 와, 무라딘까지 잡는 클래스. 이게 바로 블레이드 마스터. 굉장하죠, 여러분들? 이것입니다. 남은 시간은 그냥 뭐 의미 없습니다. 기다려봤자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5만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좋았어. 마주로 검기. 바로 체크 가죠.
무슨 일인가?
사실상 이 블레이드 마스터는 all stat stat인데 여기 있는 파티션이 정말 좋습니다. 드래곤 어떻게 왔네요. 일단 먼저 분신 풀어주고요. 갑시다.
훌륭한 선택.
자, 왔구만. 이쯤에서 바로 파티션 가져겠죠? 이렇게. 이거지. 이게 지속도 깁니다. 그리고 너무 좋은 건데 딜이 정말 세요. 거기다가 cleaving attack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두꺼운 어택도 있고요. 치명타 있습니다. 정말 좋아요. 맞네. 블레이드 스톰으로 쉽게 제압할 수 있겠죠? 좋았어. 오는구나. 싹 다 갈아버려. 이거지. 깔끔하게 이렇게. 블레이드 마스터 하면서 느낀 점은 심심해요. 얘는 지금 피해 굶주려 있습니다. 요 스킬도 활성화 시켜주면은 뭐 되는데, 일단 그리고 스킬들 보면은 워 드럼 있습니다. 요거는 가까운 아군에게 200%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정말 엄청난 버프입니다. 심지어 이 버프랑 이 버프링에 있는 공 버프랑 중복이 돼요. 그래가지고 여기 200%, 200% 합 400%가 올랐습니다. 깔끔하게. 어디가 cleaving 깔끔하고요. 그렇지. 블레이드 마스터만 가능한 스킬. 바로 분신으로 막아주고 나는 웨이브 가자. 아니지, 레이드 가야겠다 이거. 여기 있는 스피드 피스도 문제없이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딜이 좋아가지고 금방이죠? 이렇게. 안되나? 파티션 Go! 이거지. 깔끔했고.
날 위협하는 건가?
됐어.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깔끔하고요. 이번에는 세 개의 다르게 한번 알아봅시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일단 잡을 수 있나 근데 이거?
어떤 임무지?
애매할 것 같은데.
무슨 일인가? 훌륭한 선택이군. 병을 기다리겠다.
파티션. 과연. 이거지. 깔끔했고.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
명을
일단 템은 얼추 뭐 좀 구했습니다, 여러분들. 분신이 막아주니까 편하게 구할 수 있겠죠? 깔끔하고요.
훌륭한 선택이군.
이벤트네. 드디어 1000만 골드까지 벌 수 있는 이벤트까지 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할 게 뭐냐. 바로 파티션 눌러주고, 이거지. 깔끔했고, 이게 바로 블레이드 마스터의 파워입니다. 벌써 50만 골드, 60만 골드, 70만 골드까지 약 100만 골드까지 올라간 상태이고요. 오케이. 와, 약 1분 24초 만에 벌써 1000만 골드까지 얻어준 상태입니다. 역시 무시무시한 클래스입니다. 블레이드 마스터. 이렇게 해서 끝! 보너스 골드 타임은 끝났습니다. 약 1000만 골드 두둑히 챙겨가지고 끝났고요. 뭐야, 아래 나왔네? 일단 파친 딱 써주고, 그 다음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 와가지고 클리빙! 그렇지. 좋았어. 일단 먹을 것은 지식차 먹어주고 번개가 먹자. 좋습니다. 이제는 풀템입니다. 최강의 라이트닝 소드, 그리고 최강의 방패 Shield of Invisibility까지 얻었습니다. 자, 보자 한번. 진짜 잘한데 확실히 분신도 너무 세.
날 위협하는 건가?
일단 모든 건물을 다 부숴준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열로 가자. 일단 쓸 것은 분신 써주고 갑시다. 잡을 수 있겠지 이거? 안에서 가자. 잡았나? 잡고 잡고 끝! 이제는 파이널 웨이브만 남았습니다. 역시 블레이드 마스터 근사하네요.
장난칠 시간 없다.
나왔다. X 히어로의 빼놓을 수 없는 명장면. 나왔다. X 히어로의 빼놓을 수 없는 명장면. 아, 마그나타워. 아, 제가 이제 베나자르 나왔네요. 멋있네요. 하지만 이 무시무시한 녀석들 또한 블레이드 마스터의 제물이 된다는 사실. 아, 왔네요. 저 앞에 있는 것도 블레이드 마스터인데요. 문제없이 제가 바로 제압을 해보겠습니다. 1, 2단. 근데 저 마린은 언제 되지? 모델 저거 적용? 빨리 됐으면 좋겠다. 저거 설마 외부 UI 아니겠지? 저글링도 됐는데 히드라도. 일단은 바로 한번 시작해보죠. 가자 이제. 블레이드 마스터 분신 됐어. 일단은 물량이 다 줄었어. 보스만 남았다. 와, 진짜 빨라 빠르기네 확실히. 좋았어. 어디가? 36개 주량량. 오케이, 인정하지. 블레이드 마스터 앞인데. 갑시다. 일단 먼저 할 것은 바로 요 위에 있는 보스 한번 해보도록 하죠. 됐어. 잠깐만. 여기 있는 보스가 마그테리돈. 앵크를 총 5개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상당히 좀 강력하지 않지만 까다로운 시간이 다 조금 걸리는 그런 캐릭입니다. 일단 그러면은 테스트를 해보기 앞서 먼저 분신부터 쓰겠습니다. 아, 그래도 괜찮네. 분신들 나쁘지 않다. 여기서 분신 얹고 그리고 파티션 쓰면은 정말 속도가 어마어마하겠죠? 갑시다. 파티션 살짝 여기 빠르게 됐네요. 이런 식으로 쉽게 잡을 수 있겠죠? 라스트 한번 바로 이렇게 쉽게 제압을 했습니다. 문제없네. 자, 그렇다면 가자. 윈저 써주면서 갑시다. 바로 요것. 일단 쓸 거는 다카가. 그 다음 파티션. 오케이. 죽어. 끝. 여기에 블레이드 마스터지. 좋았어.
엘프는 쉬운 사냥감이 아니야.
바로 분신으로 한번 제압해보죠. 이렇게 깔끔하고요. 오케이. 문제없고요. 자, 보스다 이제. 윈도우. 빠르게 적들을 쉽게 제압하면 될 것 같습니다. 클리빙도 있고 분신도 있고 그냥 완벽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괴물이에요, 괴물. 오케이. 요쯤에서 미래미지 써주면서 봅시다 한번. 이렇게 깔끔하고 오케이, 바로 봅니다. 바로 가. 좋았어, 이거지. 다 끝났고요. 가자, 끝! 나왔다. 바로 파티장가. 오케이. 그렇지, 이거지. 역시 잡는 속도가 어마어마하죠, 여러분들? 좋았어. 문제없고요.
무지 무슨 일인가? 알겠다. 오,
이제는 아서스가 남았습니다. 잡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아서스까지 쉽게 제압을 했습니다. 그렇지. 기본 킬도 있고 이게 좀 세가지고, 오, 잡았다. 이렇게 해서 이제 블레이드 마스터가 아서스를 제압했습니다. 이제 남은 몹은 알려지지 않음이에요. 나왔다. 안 무섭고요. 잡았나 이제? 끝? 끝. 이렇게 해서 블레이드 마스터로 마지막 고스트를 제압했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요. 이 게임은 3분 이제 종료돼요. 블레이드 마스터 또한 여기 있는 방첩탑을 깰 필요가 없었습니다. 물론 방첩탑을 깨면 좀 더 쉽긴 쉬운데 그럴 필요 없이 분신으로만 쉽게 제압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쯤에서 이제 괴물, 마물, 중물, 이 블레이드 마스터를 종료를 해보겠습니다. 안녕.